이천이 년 전 세계 영화 팬들의 간담을 서늘하게 했던 영화 이십팔 일 후, 그리고 이천칠 년 더 강렬해진 이야기로 돌아온 시리즈 이십팔 주 후, 이제 팬들의 기다림이 드디어 결실을 맺습니다. 이십팔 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최종 시리즈 영화 이십팔 년 후로 이 시리즈가 부활합니다. 이십팔 일 후에서 짐 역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던 킬리언 머피, 그리고 이십팔 주 후에서 당찬 연기를 보여줬던 이머진 푸츠, 두 배우가 전작에 대한 애정과 열정을 밝히며 전작의 감동을 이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과연 이 두 캐릭터가 좀비 바이러스가 창궐한 이십팔 년 후의 세계에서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갈지 벌써부터 기대를 모읍니다. 이십팔 주 후에서의 충격적인 엔딩, 다들 기억하시나요? 분명 바이러스는 영국을 넘어 파리까지 퍼졌습니다. 그렇다면 이십팔 년 후의 세계는 어떨까요? 과연 인류는 바이러스를 극복할 수 있었을까요? 아니면 더 깊은 절망 속에 빠졌을까요? 이번 영화는 전작들보다 훨씬 더 거대한 스케일과 새로운 서사로 우리를 충격에 빠뜨릴 예정입니다. 대니 보일 감독과 알렉스 가랜드 작가의 콤비는 이미 이십팔 일 후로 전설을 만들어냈습니다. 그들이 다시 손을 잡았다는 것만으로도 팬들에게는 엄청난 선물이죠. 특히 대니 보일 감독은 트레인스포팅 투 이후 처음으로 시리즈 연출에 도전하며 새로운 감각의 좀비 영화 탄생을 예고했습니다. 팬들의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이천이십사 년 이 전설적인 시리즈의 새로운 장이 열립니다. 지금까지 경험했던 좀비 영화와는 차원이 다른 공포와 스릴, 그리고 묵직한 메시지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